주님 평화. 아시다시피 여기 인터넷 사정이 좋지 않습니다. 업로드 할 때쯤 되면 자꾸만 출발을 해서요. 제가 영상이 원활하게 올라가지 못한 점 이해해 주시고요. 어제는 성 안토니오 성당에서 미사를 봉헌했습니다. 처음에 하도 산속으로 들어가가지고 꾸불꾸불 산길로 들어가서 완전 시골에 있는 조그만 성당인 줄 알았는데 아마 제 썸네일에 그 성당의 모습이 나올 텐데요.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나 멋있습니다. 참 감동적이었어요. 거의 초대 스리랑카 가톨릭 교회라고 보시면 돼요. 포르투갈에 의해서 전교됐고, 물론 지금 이 아름다운 성당은 리모델링 된 거지만 거의 400년에 이르는 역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본당이. 근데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네덜란드나 영국에 의해서 박해를 많이 받고, 특히 그 성인의 상이 있어요. 그 성인 상이 있는데 이 성인상을 안토니오 성인상이죠. 가지고 도망치고 뭐 그런, 그리고 또 박해가 심할 때는 그 상들을 땅에다 묻어놓고 밤 12시에 몰래 나와서 이렇게 기도하고 했던 그러한 정말 뭐라고 그럴까요? 열절한 신앙심으로 가톨릭 교회를 지켜냈고, 그 결과가 그쪽 지역, 그 성당 지역에 있는 신자들의 복음화율이 100%예요. 거기는 100% 가톨릭 신자라고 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그 신앙의 자부심이 있겠어요. 저희가 찾아갔을 때 신부님이 저한테 전화를 하셨어요. 거기 신부님이 이제 가이드를 통해서 저한테 전화해서 정말 한국에서 왔냐 <laughs> 부터 시작해서 도착하니까 이제 여기서 뭘 할 거냐, 뭘 도와주면 좋겠냐 뭐 그러더라고요. 이제 저보고 서한에서 왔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서 있죠. <laughs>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착각한 거죠. 남북인데 동서로 착각을 하신 거예요. 그 정도로 잘 모르시는데 한국인 신부님이 몇 분 거기 오신 적은 있었대요. 근데 아마 미사를 봉헌한 거는 제가 이제 처음이었다고 하고 너무 낯선 거예요. 신기하고 그분들 입장에서. 그래서 미사를 같이 참여하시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처음으로 봉헌한 스리랑카에서 한국인이 처음으로 공적으로 신자들과 함께 봉헌한 미사가 됐어요. <laughs> 영광스럽더라고요. 복사도 갑자기 미사를 하는데 복사가 어디서 나타나가지고 <laughs> 해맑은 얼굴 옆에 서 있어서 깜짝 놀랐고, 거기는 아직도 그 바티칸 공의 이전 같이 그 성반 이렇게 쟁반을 복사가 놓고요. 그 위에서 입으로 성체를 모시게 합니다. 무릎 꿇고. 예. 어쨌든 제가 이제 이 썸네일로 그 성당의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 그 안토니오 성인 그 상이 또 기적을 엄청나게 많이 일으켰어요. 그래서 그 저번에 말씀드린 뭐 마도의 성모님 같이 이 성인도 1년에 한 번씩 페스티벌을 하고 거기에 기도하는 분들도 많아요. 이렇게 너무 멋있게 모셔놨습니다. 성당은 너무나 아름다운데요. 여기도 똑같습니다. 제구가 <laughs> 형편이 없고 아마 성당을 짓고 한 것은 외국 자본이 들어온 것 같고요. 그 내부에는 아무래도 가난하니까 뭐 재고를 살 돈도 뭐 수리할 돈도 없으니까 그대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거기가 뭐 아무래도 대단히 깊은 가톨릭 신앙을 갖고 있다 보니까 사제에 대한 어떤 또 공경심이 우리나라 사람들 저리 가라예요. 정말 공경심이 엄청나고요. 그래서 그런가 그쪽에서는 진짜 저를 보면 다들 너무나 신기해하면서도 이제 왜냐면 이 복장을 안 해요. 거기 신부들은 로만 칼라를 하지 않고 하얀 수단에 검은 띠를 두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인데 신부라고 그러면은 너무나 너무나 좋아하고 해맑은 얼굴로 인사를 합니다. 아이보안이라고 인사를 합니다. 이거 만수무강하세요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거기에서 또 하나의 특이점은 아주 잘생기고 호리호리한 어떤 신부님 복장을 한 분이 탁 오시더니 이제 제가 미사 끝에 성가를 불렀거든요. 너무 감동했다고 수녀님하고 둘이 오셔가지고 얘기를 하시는데 알고 봤더니 부제인 거예요. 부제님. 그 부제님이 제가 가기 전에도 마지막에 또 인사를 한 게 공교롭게도 부제님이었는데 자기를 위해 꼭 기도해달래요. <laughs> 제가 물론 기도해 주겠다고도 얘기를 했지만 자기를 위해 꼭 기도해달래요. 그 청에 그 부제님의 마음이 확 와닿았어요. 아, 이 양반도 고생이 심하구나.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이 교계제도라는 게 사제품을 앞둔 부제는 참 많은 어려움을 겪죠. 예, 마음의 내적 고민도 많고, 잘생겼어요. 멋있게 생겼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내가 그분 옆에서 나가 오징어가 됐어요. 원래도 못생겼지만. 근데 어쨌든 그래서 거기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그 다음 캔디라는 곳, 이 스리랑카에서는 두 번째 도시예요. 확실히 거긴 뭐 도로도 4차선이고, 건물들도 그래도 거의 우리나라 전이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전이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요. 아파트는 좀 없지만 한 조치원 느낌이 나는 그 정도, 예, 발달이 돼 있고요. 두 번째 도시니까요. 캔디에서 이제 재래시장을 한번 이렇게 걸으면서 뭐 또 이렇게 순례객들이 차나 뭐 이런 거 좀 사더라고요. 계피 뭐 이런 거 지나가서 사원 하나 보고요. 아무래도 그 캔디라는 도시 자체가 유네스코에 등록이 돼 있어가지고 옛날 건물도 수리도 못 한다고 합니다. 그냥 이렇게 지어놓고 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들어왔는데요. 일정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되게 촘촘해요. 이게 왜 그렇게 됐냐면요. 저가 공식적으로는 스리랑카 성지순례의 지도사제로 처음으로 가는 사람이거든요. 사제로는. 그러니까 그 이전까지는 평신도 중심으로 와서 성지순례를 하다 보니까 미사가 일단 안 됐고, 주일 미사를 그냥 현지 미사로 참례를 했고, 근데 나머지를 그냥 일정으로 갔었기 때문에 좀 여유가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미사가 들어가게 되니까 아무래도 일정들이 이제 조금 타이트한 느낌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또 일종의 하나의 완성이잖아요. 저희가 보고 들은 것들, 또 깨닫는 것들, 또 위로받고 위로주고 하는 것들이 기도 안에서 정말 또 미사 안에서 이곳의 예수님의 성체와 한국의 예수님의 성체가 결코 다르지 않잖아요. 같은 예수님을 모시는 한 공동체로서 감사하게도 또 미사 중에 스리랑카 분들이 꼭 같이 참례를 하시기 때문에 너무나 아름답고 행복한 미사 봉헌이 매일 이루어지고 있고요. 미사를 중심으로 하루를 시작하여 함께하는 여정이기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또 그 기쁨이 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너무나 행복하고 비록 몸은 좀 피곤하지만, 그리고 또 어제에 느껴지는 기적은 또 이제 연세들이 있고 또 어린 아이도 있고 하다 보니까 계속 의외의 일들이 벌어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어떤 분들은 성향상 답답한 분 혹은 화가 나는 분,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분명히 있어요. 왜냐면 저 여지까지 성지순례 가면서 그런 경험을 너무 많이 해서 갈등이 있을 법한데 너무나들 조화롭게 서로가 서로를 위로해 가면서 너무나 지금 행복하게 여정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만 해도 저는 너무나 큰 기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아이들을 중심으로 모든 어른들이 그 불편한 아이를 언덕이나 산 올라갈 때 서로 나누어 업어가면서 그렇게 함께하는, 그러면서 너무나 행복해하는 그 모습들, 그리고 아이 하나가 너무나 힘들어서 많이 지치고 울 때 모르겠어요. 그 미사 때 다 함께 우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laughs> 그래서 정말 마음껏 울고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순례를 하는, 저는 이 모든 작은 모든 것들이 저에겐 작게 느껴지지 않고 정말 크게 다가왔습니다. 저도 울컥했고요. 그래서 오늘도 이 사순 제4주일 주님의 수난이 점점 절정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이 사순 4주일을 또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십자가를 짊어진 마음으로 순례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주님의 속죄로 우리가 행복하게 복되게 살고 있음을 감사하면서 정말 이 여정을 또 기쁜 마음으로 또 오늘 하루 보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4주일 여러분들 주님이 주신 이 죄로부터의 해방과 자유를 충만히 만끽하시는 그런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평안.